Die, monsters!
깨겠는데 삼 라 못 깨면 지옥이지. 삼 라는 깨야지.
Landing zone ready. Impact imminent.
아, 인생 한방. 이속 몇 프로 감소죠? 한 개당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감소? 이속 오십 퍼센트 감소 고! 육십 퍼센트야 육십 퍼센트. 고! 오십오 퍼센트구나 오십오 퍼센트. 가자! 피해량 증가.
I'm gonna do something epic with this.
야, 못 걸어 못 걸어! 야, 데미지 이천! 야, 도파민! 야, 자! 야! 도파민! 야, 데미지 이천 나와. 야, 뒤졌어. 좋았어. 인생 이게 이게 게임이지.
You don't see these every day.
걸을 수가 없다. 좋았어요. 바로 좋았어.
Bring it, backers!
오케이. <laughs> 이게 바로 도파민 메타야. 어? 오버클럭 오버클럭만 올리면 돼요. 기다리자. 이제 애들 올 때까지야. 대기. 거의 뭐 포토 설치하겠습니다. <laughs> 데미지 이천 메타 갑니다. 덤벼 이 새끼야. 야, 데미지 봐. 이거야. 도파민 메타 좋았어. 다 덤비라고, 다 덤벼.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야, 됐어. 야, 오버클럭 다 성공했어. 나 이제 <laughs> 두려울 게 없다. 오케이. 이게 바로 도파민 메타.
Found some Umanite.
데미지 삼천도 나온 것 같은데 방금? 아, 이천이 한 개, 이천이 한 개. 중요한 거 이제 보스가 <laughs> 때리는 걸 어떻게 피할 것이냐. 잠깐만, 그거 없니? 살려주세요. 이속 좀. 감사합니다.
This will help me work harder.
도파민 메타 갑니다.
My beard!
덤벼라.
What is this abomination?
이거 안 맞을 수가 있나? 덤벼라! 핫! 피했어, 피했어. 덤벼라! <laughs> 덤벼라! 야! 덤벼라! 핫! 야, 잡았어, 잡았어.
Well done, team.
<laughs>
Immediate dreadnought threat eliminated. Objective complete has arrived.
가자, 가자.
Get there before the timer runs out.
우!
Pod is not going to hang around.
This works.
가자.
됐어.
Very well done, Miner. Taking you back to the space rig.
됐어요. 됐어요. 아, 다행이다. 오버클럭 해제. 오버클럭 세 개 동시에 해제. 디피에스 사천. 아, 그러네. 잘 나오네. 나도 이번에 완전 물리들.